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웰다잉과인문학 우렁각시강사 김임순입니다. 벌써 다섯 번째 강의 들어가네요. 오늘은 인생은 나의 선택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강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지나면 부패되는 음식이 있고 발효되는 음식이 있대요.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부패되는 인간이 있고 발효되는 인간이 있어요. 부패된 것을 우리는 썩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발효된 것을 익었다고 우리는 표현을 합니다. 자기를 썩게 만드는 것도 익게 만드는 것도 누구의 선택이다? 본인의 선택이라는 거예요. 친구와의 약속을 어기면 우정에 금이 가고, 자식과의 약속을 어기면 존경이 사라지고, 기업과의 약속을 어기면 거래가 끊어지죠. 자기 자신과의 약속을 어기면 당장 부담을 느끼진 않아요. 그러나 내가 나를 못 믿는다면 세상에 나를 믿어줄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뛰어가려면 늦게 가지 않게 가고 어차피 늦을 거라면 뛰어가지 말라고 합니다. 후회할 거라면 그렇게 살지 말고 그렇게 살 거라면 절대 후회하지 말라고 합니다. 인생은 누구의 선택이다? 바로 나의 선택이라는 거예요. 모든 일이 살다 보면 잘 풀릴 때도 있고 잘못될 때도 있어요. 잘 안 풀릴 때가 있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라? 과거를 한번 회상해 보는 거예요. 쭉 과거로 돌아가서 회상을 해보면 원인이 있습니다. 모든 일에는 원인이 있고 과정이 있고 결과가 있죠. 쭉 되돌아보서 그 원인을 한번 살펴보면 누구다? 바로 나예요. 내가 그때 그런 선택을 했기 때문에 지금의 이런 결과가 온 겁니다. 그래서 나의 선택은 어, 곧 누구의 몫이다? 나의 몫이기 때문에 내가 책임도 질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죽을 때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랍니다. 바로 마음의 빚인데요. 돈이나 빌린 물건 등 물질적인 빚뿐 아니라 마음의 빚도 사과의 말과 함께 갚도록 노력을 해야겠어요. 빚이라고 하면 보통 물질적인 빚을 말하겠지만 마음의 빚이야말로 죽을 때 가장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마음의 빚을 생각할 때마다 어, 마음의 빚을 생각날 때마다 청산하도록 해야겠죠. 편안한 삶과 편안한 죽음은 마음의 짐을 내려놓아야 비로소 홀가분해진다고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한테 상처를 주고 살아요. 그런데 대부분은 자기가 받은 상처만을 기억하고 살죠. 또한 자신이 갚아야 할 것은 잊기 쉽고 받을 것만을 생각하고 마음 아파하기도 합니다. 삶은 하나의 과정 속에 있어요. 아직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주었던 아픔도 자신이 청산해 주어야 하고, 그래야 자신이 받은 상처도 용서를 하고 아물 수 있기 때문에 먼저 마음의 빚을 청산하는 것이 순서입니다. 사랑하면서도 사랑한다는 말도 한번 제대로 못하고 가는 삶도 마음의 응어리를 만들게 마련이죠. 사랑한다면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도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과정입니다. 좋아하면서도 좋아한다는 말 한마디 못하고 죽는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이것도 바로 마음의 빚이라는 거예요. 이런 것도 다 청산을 하고 가야 우리가 편안하게 생을 마감할 수 있고 후회하지 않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노요지 마력 일구견인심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먼 길을 가봐야 그 말의 힘을 알고 세월이 흘러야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노요와 마력의 좋은 친구 우정 이야기가 여기서 나오는데요. 노요와 마력은 아주 좋은 친구 사이였었어요. 그런데 노요의 부친은, 노요의 부친은 부자였고요. 마력의 아버지는 그 집에서 일을 하는 종이었어요. 비록 두 사람은 주종 관계였지만 사이가 좋아서 같이 공부하고 늘 함께 놀곤 했었어요. 그러던 어느덧 두 사람은 장성하여 결혼할 시기가 되었습니다. 노요는 재산과 세력이 있어서 배필 얻는데 아무 걱정이 없었으나 마력은 너무나 빈곤하여 낙담하고 있던 차에 색시감을 소개를 받았는데 예물을 구할 길이 없어서 고민을 하고 있다가 할 수 없이 마력은 같이 공부한 노요에게 도움을 요청을 하기로 합니다. 노요는 돈을 빌려주는 대신에 신혼방에서 자신이 마력 대신 삼 일 밤을, 삼 일 밤을 지내게 해달라고 하였어요. 그러니까 신방을 친구 대신 자기가 들어가겠다는 거죠. 마력은 너무나 화가 나서 어쩔 줄 몰랐지만 다른 방법이 없어서 할 수 없이 응낙하고 말았어요. 그리고 좋은 날을 선택을 해서 혼례, 혼례를 올렸어요. 마침내 결혼식은 올렸지만 마력은 고통의 삼 일을 보냈어요. 나흘째 되는 날, 날이 어두워지자 신혼방에 들었으나 너무나 고뇌에 차서 베개를 끌어안고 바로 잠자려고 했었죠. 그런데 그때 신부가 말하기를, 서방님, 어찌하여 처음 사흘은 밤새 앉아서 책만 보시더니 오늘은 홀로 잠드시려 하십니까? 마력은 그제서야 노원이 한바탕 장난을 친 것을 알고 크게 기뻐하였죠. 이후 마력은 친구에게 신세진 것을 갚기 위해서 밤을 낮삼아 공부하여 마침내 도성에 올라가 과거에 급제하여 관직이 높게, 아주 높게 되었어요. 반면 노원은 사람이 호탕하여 베풀기를 좋아하고 결국은 물려받은 재산을 다 탕진하고 궁핍한 지경에 이르렀어요. 하루하루 연명하기가 힘들어지자 옛적에 도와준 친구 마력을 생각하고는 부인과 의논하여 도상으로, 도성으로 마력에게 도움을 청하러 갔습니다. 마력은 노원을 보고 크게 기뻐하며 한 잔 또 한 잔을 권하며 노원이 사정 설명을 하여도 듣는 척도 하지 않았어요. 며칠이 지나자 마력은 노원을, 노원이 있는 방에 가서 아니 노원형, 형수님 기다리시니 얼른 집으로 가야지요 하며 노원을 집으로 돌려보냈어요. 노원은 기가 막혔지만 어찌할 도력이, 도리가 없어서 풀이 죽어 집으로 터덜터덜 걸어왔죠. 그런데 동네 입구에 들어서는데 갑자기 자기 집 쪽에서 통곡하는 소리가 나는 게 아닌가요?
부랴부랴 집으로 가니 부인이 관, 관 하나를 끌어안고 울고 있었던 거예요. 노원을 본 가족들은 깜짝 놀라며 아주 기뻐합니다. 사정을 들어보니 마력이 사람을 시켜서 관을 보내며 노원이 도성에서 급병을 얻어 약도 못 쓰고 죽었다는 거예요. 웬일인가 하여 관을 열어보니 그 속에는 뭐가 있을까요? 금은보화가 가득하였고 그 위에 편지 한 장이 올려져 있었어요. 노원 형이 우리 신혼 삼 일을 지켰으니 나도 형수님을 한바탕 울게 하였소. 참 아름다운 우정 아닌가요? 정말 멋진 우정이죠. 내 인생에 이런 친구 한 명 정도만 있어도 정말 잘 산 그런 삶이 아닐까 싶을 정도의 아주 감명 깊은 우정관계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하나 할게요. 여러분은 지금 사회적인 명성과 지위와 부가 있어요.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그것이 없을 때 나에게 남는 사람은 누구일까? 몇 명일까? 다시 말해서 여러분은 사회적인 지위와 부와 명, 어, 어떤 그 명성이 있기 때문에 어디 가서 돈을 좀 빌린다 하면 얼마든지 빌릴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갚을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런 것들이 다 없어졌을 때, 나한테는 아무것도 없고 오히려 빚밖에 없는 상태라고 되어 있을 때 내가 어디 가서 백만 원을 빌려야 되는데 과연 나한테 백만 원을 빌려줄 그런 지인이 몇 명이나 될까 한 번쯤 생각해 보셨나요? 제가 어디 가서 강의를 할 때 꼭 이런 이야기를 질문을 합니다. 그때 어떤 분은 그래도 서너 명 되지 않을까요? 라고 대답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은 한참을 생각하시더니 한 명 정도는 있겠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 또 한 분은 아니다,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가진 게 없으면 가족도 등을 돌리는 게 요즘 현실이다 이러면서 한 명도 힘들 거라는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도 계세요. 여러분 맞죠? 노여와 마력 같은 그런 우정을 가진 그런 친구가 하나라도 있다면 나는 잘 산 삶인데, 정말 내가 나중에 내 곁에 남는 사람이 몇 명이나 정도 되는지 한 번쯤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도 중요할 것 같아요. 전 제가 경험한 건데, 제가 병원에서 병간호를 할 때, 가족 병간호를 할 때 다인실을 사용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 많은 사람들은 다 환자들은 간병인이 있거나 가족이 있어서 병간호를 받는데 오로지 한 사람은 간병인도 없고 가족도 찾아오는 가족이 없었어요. 그리고 수술을 하고 들어왔는데 어, 본인의 그 소변이 찬 것을 처리를 해야 되는데 그걸 처리해 줄 사람이 없어서 본인이 아픈 몸을 가지고 그 간호사의 집, 간호사실에 지팡이를 호출을 해서 그거를 처리하는 걸 요청하는 모습을 봤어요. 그 모습을 보고 제가 물었더니 옆에 사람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 사람 본인이 세상을 잘못 살았다고 본인이 인정을 하더라는 거죠. 자기가 본인 젊을 때 잘못 살았기 때문에 가족도 다 떠났고 지인들도 아무도 없다라는 겁니다. 설상가상 가진 것도 없어서 간병인 하나도 쓰지 못하고 몸이 아파서 이렇게 병원을 자주 드나들지만 겨우 연명만 한다면서 삶을 후회하는 그런 모습을 저는 직접 봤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정말 나한테 남는 사람이 몇 명인지 한 번쯤 생각해보는 그런 것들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뭔지 아세요? 글쎄요, 돈 버는 일일까요? 밥 먹는 일일까요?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사람이 사람의 마음을 얻는 일이라고 합니다. 각각의 얼굴만큼 다양한 각양각색의 마음을 순간에도 수만 가지의 생각으로 변한다는데 그 바람 같은 마음을 머물게 한다는 건 정말 어려운 것이라고 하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해 주는 것, 이건 뭘까요? 바로 기적이라고 합니다. 내가 저 사람이 보고 싶어서 생각하고 있는데 그 사람도 나를 보고 싶어서 생각하고 있다면 나는 성공한 삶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기적이라는 거죠. 우리가 공부를 하고 사업을 하고 돈을 벌고 하는 일이 누구한테 하나요? 뭐 짐승한테 하나요? 곤충한테 하나요? 아니죠. 사람한테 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 모든 것들은 왜 우리가 공부를 할까요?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왜 돈을 벌까요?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사업은 누구한테 할까요? 사람의 마음에서, 사람의, 사람의 마음으로 우리가 돈을 버는 일, 사업하는 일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공하려면 사람의 마음만 잘 얻을 수 있다면 모든 일에 성공을 할 수가 있어요. 갈대 같은 그 사람의 마음을 내 곁에 두게 한다라는 것, 그 마음을 머물게 한다라는 건 기적 같은 일이고요. 가장 어려운 일이고 가장 성공할 수 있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각자 다른 인생, 인생이란 마음이 원하는 일을 하고 마음이 원하는 사람을 만나는 것, 그것이 인생입니다. 인생의 정답은 있을까요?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고 스스로 책임져야 할 과제입니다. 선택이란 얻는 것을 결정하는 일인 것 같지만 사실은 그것을 얻기 위해 무엇을 포기해야 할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채우려면 비워야 합니다. 비우지 않고 채우려 하면 채워지지 않고 넘치기만 하죠. 내가 선택한 인생, 비울 줄도 알아야 올바른 선택이 되는 게 아닐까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선택한 인생, 책임도 질 줄 알아야 하겠죠. 어때요? 여러분이 선택한 인생, 오늘 하루도 잘 살고 계신가요? 어려운 시기에 오늘도 알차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이고요. 육 강에서 뵙겠습니다. 강의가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